fn의 정의가 sin n승, 코사인 n승인데요. F6 물어봤고 그 다음에 F4에 대한 게 보기에 있죠. 이거는 객관식으로 밖에는 나올 수 없을 것 같은데 F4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 F4는 사인의 4승, 자, 얘는 정리를 해보면 사인의 제곱 세타 더하기 코사인의 제곱 세타를 전체를 제곱하면 1 더하기 2 사인 뭐식이 곱셈 나올 테니까 2의 사인 제곱에 얘를 빼주면 얘가 나올 것 같아. 여기까지는 곱셈 정리를 알 수 있는 부분이죠. 근데 얘가 1인 거죠. 그래서 얘 계산해 보면 얘는 1 마이너스 2의 사인 제곱에, 자, 그러면 F6은 뭘까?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을, 그러니까 얘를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을 AB처럼 생각을 하면 A의 3승 더하기 B의 3승 요런 형태로 생각을 해주세요. 요거 인수분해하게 되면 A 더하기 B의 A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에 마이너스 AB 형태로 인수분해가 되겠죠. 그래서 A가 사인 제곱, B가 코사인 제곱이다 생각을 하면 얘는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 사인 4승 마이너스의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 얘가 1입니다. 그래서 얘는 없다 보면 되고, 4승이 뭐냐 그러면 4승은 여기서 얘로 표현이 돼 있죠. 그런데 문제는 4승 요 부분만 다시 한번 적어보면 F4가 1-2의 사인의 제곱에 코사인의 제곱이 됩니다. 그러면 사인의 제곱에 코사인의 제곱은 요거 넘기고 넘기면 1-F4를 2로 나눈 형태다라는 거죠. 최종적인 데 보면 F4는 들어있지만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은 없으니까 얘를 없애라는 소리인데 얘는 1인 거고, 그 다음에 얘는 내비두고 얘는 F4니까 얘는 1인 거고, 요 자리에다가 얘를 집어넣으면 요 자리에다가 2분의 1 빼기 2분의 1의 f의 4다라고 해버리면 여기서 그 빼면은 플러스 2분의 3 되고 빼기 2분의 1 되고 F6은 이렇게 표현이 되죠. 최종적인 질문이 4의 F의 6 플러스 2니까 F6 자리에다가 방금 구한 얘를 이제 대입을 하면 되죠. 4의 괄호 풀면 플러스 2가 빠졌네요. 6F의 4에 여기 마이너스 2에 플러스 2 되니까 없어지고 얘만 남겠네요. 그래서 3번이다 이런 형태.
이분 몰랐나?